지금 뭐 토목공사가 사실 필요 없을 정도로 평지로 되어 있거든요. 체류형 쉼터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아마 적격이 아닐까. 평당가 얼마입니까?
27만 원 하겠습니다.
27만 원.
네.
전체 평수가 1500평인데 농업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최소 300평 정도씩만 분할이 가능합니다.
1,500평.
체류형 쉼터가 아니라도 300평대에 내가 세컨하우스를 짓겠다 하시면 건폐율이 20%이기 때문에 크게도 지을 수 있는 땅이다. 네, 안녕하세요. 캠핑제국입니다. 오늘은 옆에 계시는 토지주분과 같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드론 영상을 보시면 이곳이 쫙 가운데 산으로 둘러싸인 한가운데 이렇게 땅이 있는데 이거 전체 몇 평이죠?
1,500평 정도 됩니다.
토지주 되십니다. 1500평인데 여기는 이제 농업보호구역이죠.
네.
네, 그래서 분할을 최소 300평 정도 이상만 분할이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도시민 중에 체류형 쉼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와서 보시고 쉼터를 갖다 놓고 농사도 지으시면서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아주 평지로 다 지금 뭐 토목공사가 사실 필요 없을 정도로 평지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지금 수도와 전기는 아직 안 들어와 있죠.
네.
어떻게 해주실 건가요?
매수자가 나타나면 우리가 다 책임지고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여기가 충남 청양군 화성면 산정리입니다. 산정리.
네, 맞습니다.
산정리시고 토지주 되시는데 여기 토박이시고 여기 근처 농협 지점장 하고 계신 분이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실 이 지역 토지를 이제 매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약간 좀 꺼림칙한 상황이 낯선 곳에 딱 가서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좀 어떻게 좀 방안이 있을까요?
네.
토지주께서 생각하시기에.
뭐, 제가 오신다면 다른 거는 못해도 여기 매입 후에 관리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네, 여기 토박이시고 이제 지점장님이시니까 하신데 이게 지금 원래 어떤 땅이었어요, 여기가?
네. 사실은 농업으로 농사 짓던 땅이었는데, 예.
네. 네.
예, 좀 농사 짓기에는 좀 아까운 것 같아서 이렇게 개발을 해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단 전체 평수가 1500평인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농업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최소 300평 정도씩만 분할이 가능합니다.
1,500평. 네.
그래서 300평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유리한데 만약에 다른 지역에 토지가 있거나 농지가 있는 분들은 더 작게도 쪼갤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것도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자, 평당가 얼마입니까?
27만 원 하겠습니다.
27만 원.
네.
네, 27만 원에 지금 나와 있는 요 300평으로 쪼개게 되면 한 6개 필지 정도로 나눠질 것 같은데, 자, 일단 수도 전기는 다 끌어오실 거고요. 여기 상수도입니까?
네. 예, 상수도입니다. 예, 요 밑에까지 와 있고, 예.
상수도가 지금 요 아래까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전기는 이제 끌어오셔서 이제 분양되는 대로 이제 설치를 해주시고, 도로로 나겠죠, 가운데로.
예, 설치해드리겠습니다. 아, 당연히 나죠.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요, 네, 지금 보시면 저 다 임야입니다, 임야.
예.
그리고 저 위에 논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마을과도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마을이 가까운 마을이 저 아래쪽인데 거리가 좀 있죠. 있고, 여기만 들어오게 된다면 딱 이렇게 독자적인, 네, 그런 위치가 되는데, 아, 행정구역상 충청남도 청양군 화성면 산정리.
산정리. 네.
그래서 뒤에 뒷산이 저렇게 있고, 앞에 있는 산이 저게 지금 되게 높거든요.
오서산입니다. 예.
저게 오서산이요?
예.
저게 충남에서 가장 높은 산이에요?
해발고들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계룡산 말고는.
네, 계룡산 다음으로 높은 산.
이게 청양, 홍성, 보령 걸쳐 있는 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 산도 바라볼 수 있는, 네, 위치에 돼 있고, 지금 나무를 좀 심어 놓으셨는데, 네, 농지입니다.
네.
그래서 체류형 쉼터가 아니라도 대지도 가능하죠.
예, 가능합니다. 건축 허가도 다 있습니다. 예.
아, 나 있는 곳이 있어요? 건축허가 나 있는 곳이?
예, 예. 저 대표 필지.
어느 쪽이죠? 아, 저 뒤쪽은 지금 건축허가도 나 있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도로가 다 형성이 돼서.
농업보호구역일 뿐, 네, 그리고 이제 분할을 최소 300평 이상으로 해야 되는 것뿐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건폐율은 20% 나오고요.
네.
여기도 건물을 짓게 되면 대지로 전환되는 땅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높은 땅도 있고, 예, 약간 근데 거의 여기는 제가 봤을 때 토목이 거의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네, 평지로 와서 농사짓기 아주 좋은 땅인데, <laughs> 여기에서의 산정리, 여기 좀 뭐 토박이시니까 어떤가요? 살기가 좀.
아, 뭐, 인심 좋고, 말 그대로, 이제 그 고속도로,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교통이 좀 편리해졌고, 상당히 공기 좋고, 세종시, 대전시, 경기도 근접할 수 있는 조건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고속도로가 잘 뚫리면서 제가 수원에서 여기 1시간이면 옵니다. 1시간이면 오고 평택은 40분이면 도착합니다. 대전권에서도 가깝습니다. 대전권 40분이면 뭐죠?
예, 예.
대전, 세종 다 그렇게 올 수 있고, 경기 남부, 뭐 화성, 뭐 수원, 평택, 그리고 분당까지도 갔을 때 1시간 이내, 1시간 30분 이내로 도달할 수 있는 곳이니까 한번 눈여겨보시고 결코 청양이 먼 곳이 아니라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토지 좀 해주세요. 27만 원 평당.
아, 제가 보기에는 조금 적정한 가격인 것 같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체류형 쉼터 사실 뭐 좋지만 이 토지, 이 농지를 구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오는 땅들이 사실은 체류형 쉼터하기 가장 좋은 조건의 땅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300평 정도 되면 규모도 있고, 체류형 쉼터가 아니라도 300평대에 내가 세컨하우스를 짓겠다, 네, 하시면 건폐율이 20%이기 때문에 되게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크게도 지을 수 있는 땅이다라는 걸 말씀드리지만, 물론 저는 추천하는 거는 체류형 쉼터를 추천합니다. 네, 직접 또 출연하셔서 말씀해 주셨는데 또 좋은 주인분들 만나서 멋진 땅으로 거듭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